다영티비 다영이가 한다! 까꿍! 안녕하세요. 다영티비의 다영이에요. 오늘은 이 블럭을 개봉해 볼 거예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 고고! 이제 상자 안을 열어볼 거예요. 우선 이래도 오, 사람들. 우선 이 설명서부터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짠! 보셨죠? 제가 마법 부리는 거 뭐부터 조립해볼까요? 저는 이것부터 조립해보겠습니다. 설명서를 보고 해볼게요. 지금 해보겠습니다. 이건 왕자님이고 배를 닮은 머리 긴 안나. 얘는 엘사예요. 엘사는 얼음궁전에서 안나랑 같이 살았는데요. 얼음으로 사람들의 피해를 입혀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오길 바란 공주예요. 일 탄에서 Let it go, let it go, I'm back at anymore. Let it go, let it go 이런 노래를 불렀고요. 이 탄은 드디어 너, into the unknown. 왜요?
내 머리가 됐다.
우선 말을 이렇게 말을 이렇게 끼우는 이거는 다 박혔나 봐요.
일로
짜잔! 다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 끄는 말이고요. 장점이 있어요. 바퀴가 돌아가고요. 이렇게 얼음이 예뻐요. 그리고 엘사도 있고 안나도 있어요. 그리고 남자친구도 있고요. 특, 여기서 특별한 기능이 있는 게 있어요. 바로 불이 켜진답니다. 예쁘죠? 바퀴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문을 닫았다가 열리기도 합니다. 어때요? 제가 만든 거랑 상자에 있는 거랑 똑같지 않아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 할 말이 있어요. 이, 여기 있는 꽃다발을 들고 여자친구한테 사랑한다 그렇게 말하세요. 그러면 받아줄 거예요. 마차에 불 켜집니다. 뚝. 아, 그리고.